아이고, 어서 오십시오, 송 팀장님.
예, 국장님. 잘 지내셨습니까?
덕분에 잘 지냈습니다. 아무쪼록 오늘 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예.
자, 빨리 준비해서 신속하게 끝내자고. 오늘은 나도 함께하겠다.
아니, 무슨 말씀이십니까, 국장님? 저희가 알아서 하겠습니다.
아닙니다. 진정한 수량 파악이 뭔지 보여줘야죠.
역시 국장님은 진정한 대대, 진정한 리더십니다.
최 과장은 어디 있어?
아유, 아까 화장실 간다고 나갔는데요.
최 과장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오늘의 경제를 한번 볼까? 아, 또 떨어졌어? 아, 대체 언제 오르는 거야, 이거?
최정훈이, 니 아직도 이거 화장실에서 양거보노?
예! 아니, 여기, 어, 아니, 지금 무슨 소리 하세요? 지금 나라의 경제를 보고 있는데.
퍼뜩 나와라, 임마. 퍼뜩 나온다. 와, 이 뭐고? 이 무슨 냄새고? 퍼뜩 나와라, 이 문지 자식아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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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 젠장! 아, 아, 아.